안녕하세요. 저는 핫야이에서 이제 수라타니로 이동을 합니다. 지금 버스 정류장, 간이 버스 정류장 왔는데 여기서 티켓을 샀어요. 티켓을 샀는데 어, 한 3분 뒤면 어, 밴이올 거예요. 밴이 와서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후면은 저는 수라타니로 이동합니다. 수라타니에서는 계곡 비슷한 게 있는데 그쪽을 가볼 예정이에요. 태국 너무 덥네요. 지금 등에 땀이 흥거네요 네, 어 죽겠네. 제가 탈 밴이 왔습니다. 어 티켓 냈어요. 밴으로 들어갑니다. 이야 두 시간 정도 달려서 왔고요. 여기 과일 같은 걸 파네. 지금 이게 한 뭉치인데 2 0바트예요 20바트면 800원인데 <laughs> 진짜 많네. 무슨 튀김 같은 것도 샀거든요. 이것도 6개, 7개 들어갔는데 이것도 2 0바트예요 엄청 해자네둘다 800원, 800원, 1600원이에요. 저는 수라타니에 도착했고요 버스 정류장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허름하죠? 지금 숙소를 잡아서 좀 쉬어야 될것 같아요 아, 근처에 있는 숙소 잡았고요 요 오는 길에 보니까 야시장이 있더라고요 지금 짐만 내려놓고 바로 내려왔거든요 바로 야시장 가서 먹을 것좀 먹어볼게요 아 너무 배고파 죽겠네 아, 3분만에 야시장 도착했고요. 여기는 핫야이보다는 규모가 작은 것 같고 노점 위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식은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이거 사람들 두개 많이 먹네. 하나만 먹어보고 싶은데. 얼굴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휴대폰 만지면서. 바베큐 타, 바베큐 타. <laughs> 야, 또 큰일 났네. 음식이 너무 많아가지고 고르지는 못하겠네. 족발. 견과루 같은 거 좋다. 근데 여기는 음식을 사면 어디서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어디 앉는 곳이 있나? 아니 사람은 진짜 많네. 야, 사람 진짜 많네 음식도 하자이보다 종류가 더 많고 사람들이 더 많네요. 여기 더운 나라라 그런지 아이 길거리에 땀 냄새가 장난이 아니야. 아 누가 그냥 와가지고 딱 음식 몇개 갖다 주고 그냥 이거 먹어라고 했으면 좋겠다. 아, 여기도 아. Is this Korean food? Yes. I'm Korean. Mm. Mm. <laughs> 여기 왜 한국 음식이었지 했는데 한국 음식점이래요. Mm. Yeah. 이. 간장 연어, 간장 게장, mm. 간장 새우. What is this? Mm. 야, 신기하다. 아니 이런 시골 초동네에서 어떻게 한국 음식이 있는 거지? Do you speak Korean? 해파리? 헉, 해파리도 절여서 먹나봐. 해파리를 하나 줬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해파리는 처음 먹어보는데? 음 괜찮은 것 같은데? 간장 해파리. Let me look a r 이야, 나도 초밥 하나 먹어야겠다. Can I have dish? Thank you. 지금 이 씨푸드 누들이랑, 이거 초밥 초밥 세트 시켰는데 두개 해서 150 바트예요. 100 바트가 3,000 원에 4,500원 정도거든요. 하이두개두개 두개 해가지고 엄청 해자죠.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이배급박에서 계속 땀이 나네요. 배급박에서 그냥 우리나라 달걀탕, 달걀탕에 씨푸드 넣어놓은 것 같아요. 여기 뭐 따로 갖다 준 소스가 있거든요. 살짝 먹어볼게요. 야 이거 내 스타일 아닌데. 이거 초밥 맛은 다 아시죠? 밥 먹고 있었는데. 이 친구들이 합석해가지고, 같이 먹게 됐는데 먼저 말을 걸어주시더라고요. I'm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k a o l i 리 Kaolin? Yes. h It's amazing. Is it delicious? Simple. <laughs> No, I, I don't like it. See? <laughs> <say> no. <laughs> so what did you order? Noodle? Suki. Suki? This food? Suki? <laughs> oh, my <God>. <laughs> <laughs> bon Tofu. tofu? 아나 이거 진짜 별론데 이 소스 진짜 별로거든요. 다 부어버렸어. 이게 맛이 어떤 맛이냐면은 스팅키도프 맛이에요. 스팅키도프. Do you know 스팅키도프? I come from 하자이. 핫야이 we're here. Here? I have no pen. Do you think how do I look? I mean 100% the other side Asian? 100%? Chinese or Japanese? Chinese. Chinese. Because I don't have hair, right? I <laughs> think. So how old are you guys? How old are you? Twenty six. Mm -hmm. Eight. About Twenty. Twenty. Thirteen. Ah, yeah. And you? A yeah. uh? new Thirty seven. Thirty seven. Thirty seven?

Mm. Do, do you speak English? Little, little bit? Yes. 야 비온다 큰일났다. <laughs> 제가 사실 이쪽에 온 이유가 딱 하나인데 그 방콕 올라가는 길에 그큰 도시들을 여러 군데 검색을 해봤는데. 정말 예쁜 풍경의 도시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귀도안 보고 예약하고 왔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몰라요, 거기를. 아, 큰일 났네. 어떻게 찾아서 가냐? 이 친구가 중국 사람, 일본 사람, 한국 사람 구별하는 법을 알려준대요. 오케이. Okay. Let's go. How different? Chinese, Korean, Japanese. Korea is a g o o 어 habit to lie. Style. Fashion. 스 a s h i o n j l o 마 d i u 타 d 태국 남자들은 잘생겼대요 내가 하 h a i p e o p l e a n d t h e i j o k e Especially lady boy, but not sexual, just talking. They are fun, funny. I think this place doesn't have lady boy, right? Okay, bye bye. o <laughs> 아, 지금 밖에 비가 오는데요. 뭐, 이 정도 비는 맞아야죠. 아, 이거. 간장게장 먹어 보고 싶은데. 하우, 왓 이즈 잇? 원 박스 펄 100? 그럼 얼마지? 3,000원인데. 또안 먹을 수가 없으니까. 요거랑 요거랑 믹스돼 있는 거. 서비스. 서비스? 아, 오케이. 김. 스위 김에 싸 먹어야지. 100바 a 200? 이5 0 0 이것도 하나만 주면 안 되나, 이거? Just one. 여깄다, 여깄다, 여깄다 오케이, 땡큐 사 c h 아, 오케이 해물 소스는 좀 맵다네요 뭐 어차피 저는 간장게장을 먹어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 비가 갑자기 더 많이 쏟아지네 일단 음료수 하나 사고 바로 복귀를 해봐야 될것 같아 안녕하세요 아까 샀던 간장 세트 있잖아요 그거 좀 먹어보려고 하는데 특박이야 여기는 쌈을 주네요 <laughs> 쌈을 줘요 우와 태국에서 이 간장 새우 간장 연어 그리고 간장 게장까지 <laughs> 신기하네요 이제 여기서 한국의 맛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네요 일단 간장 연어부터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다.. 이번 간장 새우.. 아니, 어쩜 이렇게 간을 잘했지? 어떻게 이렇게 간을 잘했지? 아, 밥을 사올 걸 그랬나? 와. 밥에 비벼먹어야 되는데. 게장. 근데 게장에 별로 살이 없네요. 그냥 이게 끝이에요. 그니까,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음. 와, 너무 맛있다. 이렇게 다 해서 100바트 밖에 안 해요. 양이 꽤 많아요. 이 게장은 서비스로 줬는데, 야, 서비스 치고 많이 줬죠. 이 새우 다섯 개, 그다음에 연어 한 여섯 점. 야이 정도면 회자 아닌가요, 회자? 아, 태국 물가가 너무 싸가지고 아, 여기서 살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막. 연어를 두개 넣고 마늘까지 올려서 마늘로 이렇게 간장 조림을 했을까? 제가 지금 한국을 떠난 지 2개월 됐는데 가끔씩 한식 먹을 때가 있는데, 이야, 이만큼 한국이 그리워지는 맛은 없었어요. 아무튼 저는 이거, 이 음식을 끝내고 또 영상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식사하고 계시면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